버니스 전망이 안 좋은데
나 못 잃어.
뭐 또 연구 결과가 좋게 나올 수도 있긴 하겠지만.
샷건 아저씨 못 잃어. 어, 쇼이치에다. 응? 있는데 또 샷건 아저씨가
누가 한 명.
한 명. 끝. 나 포함 두 명이네. 음, 많은데
그러네.
두 명이 많지.
야, 투제키 투아이. 근데 님블 뉴런이 과연 티에스 스킨을 안 주겠다고 오피셜로 얘기했어도 나중에 맘 바뀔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아, 아, 티에스도 뭐 현우, 유키 뭐 이렇게 좀 잘생긴 애들 하겠지. 이런 중년 남성 어? 이런 거 하겠나.
<laughs>
돈 안 벌리게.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그것도 그래.
레이더를 활성화합니다.
하는 사람도 없는데 뭐 이런 애 스킬 만들어.
좋아, 이걸로 됐다.
슬프네.
나만 사겠지 뭐.
근데 또 버니스 한 번 정도만 버프해줘도 계속 쓸 것 같은데 뭐 지금도 꾸준히 쓰이고 있는데.
그러니까 내줘. 설마?
싶진 않아.
제키가 짜잔.
바보가 아닌 이상
오,
나왔니?
알아뒀겠지.
나타났니?
오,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응애!
행복해. 응애!
원석 하나만.
나도 응애.
아, 안 나왔네?
응애. 자, 이틀이로 데미 갔다는 게 레전드긴 해.
마음에 든다. 가벼운 상대군.
<laughs> 신기할 따름입니다.
에, 나도 신기합니다.
집이 별로 그립진 않아.
하나 왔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그래? 갈까?
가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니, 애들 자꾸 이렇게 죽냐, 어디서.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탈탄 거 아니야 근데?
어?
어? 이래?
뭐야. 앞장서세요? 무서.
아유.
어?
여기 있다. 안녕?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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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델로?
짐승 냄새.
아, 궁 없나, 얘? 없나 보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뭐야?
뭐야 얘?
뭐야, 얘?
반응을 못하는데?
뭐야?
아닌가? 궁이 없으셨나?
샤잔의 검집이 두 개야, 두 개. 검집이.
낡아 빠졌고
나 앞에 좀.
그러게? 뭐냐?
앞에 해응. 나이스.
적어도 망가지진 않겠어.
고자시 시켜야지.
뭐야, 얘 또. 얘 다른 아델라야?
길게 머무르지 않는 게 좋겠어.
어, 여자 돌이 있네.
어, 뭐야?
나이스.
누구세요? 어우, 템
<laughs> 어,
마음에 든다.
너무 별로고.
맛없어.
빼고 남겠지.
권총 하나? 나이스. 오케이. 풀템 같지 않은 풀템이야. 발, 어, 뭐야, 켜져 있네? 어, 저거 누가 켰지?
잡힐 거다.
나 빼고 킨 사람이 있나? 잠깐만, 이게 안 맞았어?
여기 있다고 여기.
잡아주지.
어,
끝이다.
그렇구만.
<laughs> 한 번에 맞추는 걸 못 보네.
언제 와?
잡힐 거다.
아, 손해봤다.
사냥을 시작하지.
아!
파이팅, 파이팅.
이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요?
또 힐? 와우, 또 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 나 고기 세 개 있는데. 야, 두 팀밖에 안 나왔어.
심지어 버니스 팀인가 보네, 제키팀. 아닌가?
어, 맞아, 맞아, 맞아.
아, 질 수 없는데. 아,
<laughs> 그치. 질 수 없지. 위클싸움 해야겠는데? 괘씸해서 안 되겠는데?
해야겠지? 음, 해야겠지.
나 호텔 좀 가자.
어, 여기 누가 찍혔는데?
운석 실종.
수아다.
소화?
수아다, 수아.
뭐야, 쟤는?
뭐야, 제키다. 쟤네도 주사, 어?
어?
잠깐만. 그러면, 설마?
싸우니? 싸우라 그래?
아니지. 얘네가 둘이 팀이잖아, 이러면. 맞네, 둘이 팀이네.
백희수아야? 아, 그러네.
쟤네 둘이 팀이네.
그럼 버니스, 버니스 아야구나.
도망가! 야, 십이야, 십이. <laughs> 어, 십사 레벨 십이야.
어, 숙작 봐, 이씨. 잠시만.
야,
너무 높다. 나 고철 하나만 찾고 넘어가고 싶은데.
이런 곳에서 잘 멍청이는 없겠지.
고철이 안 나와주나? 하나도? 안 나오나? 하나가?
나, 나 십이 걸었어, 쟤네한테.
잘했어. 나왔다.
도망칠 생각 마라.
도망가야지. 위클각 봐야 돼. 우리 지금 싸우지 말자, 얘들아.
연못 가야겠네, 이러면.
음.
쉽게 당해주지 않겠다.
어, 공속 빠른 거 봐. 좋아요. 제키를 이길 수 있는 건 총통밖에 없어. 너무 늦었어.
이걸 가?
아이, 쉣. 아, 운석 어디다 빼지, 이거 근데? 아, 코스코로 뺄까, 그냥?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그럴까?
마라.
어이, 온다.
오, 미스릴 또 나왔어. 또 도망가.
온다. 우리는 그냥 미스를 도둑일 뿐이에요.
<laughs> 미스를 가지고 연못으로 간다.
이거 봐, 미스 세 개 나왔네. <laughs> 그것은 용서할 수가 없어. 아, 묘지에서 나오겠네, 이거. 위클리.
약품을 챙겨둘까?
어, 그럴 것 같은데.
아,
묘지에서 빼먹어야겠네. 얘네 어차피 버니사야 만나면 안 돼가지고 위클 그럼 먼저 가.
음.
밟게 될 거다.
뭐 이득이 없어서.
내 특기는 아니다.
아, 여기서 약간
얘도 여기쯤에 있을 것 같은데 버니사야도.
무슨 무슨 챙기고 싶었는데.
짐승 냄새가 난다.
제발 혈액팩? 까비.
<laughs> 얘한테도 혈액 안 나오냐? 박피로? 박피로다가.
닥피? 닥피는 우리 히드라님의 그 힘을 채워줄 수 없어서 안 나오나 봐.
사냥을 시작해야지.
아, 여기가, 여기까지 뛰어오는 거 아니야? 어, 이렇게 무섭니? 네, 저거만 까볼게요.
그럴지도? 제발 혈액팩 혈액팩 주세요.
여기서 혈액 나오냐?
어, 나와.
아, 아유, 야야야.
떨어지는 건 아니겠지?
야, 이거 알이큐.
고통이 필요할 때도 있는 법이지.
아리큐는 뭐? <laughs> 아리큐.
슬슬 기일이 다가오는
어, 이거
어, 그거.
잡아주지.
우리 같이 벌려볼까요?
도망칠 생각 마라.
아, 얘는 어딨어?
없어.
버니스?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연못에서 튀어나왔어.
거기 있어, 거기 있어? 오케이, 오케이.
연못에서 튀어나왔어.
무서워, 무서워.
선박이다, 선박. 선박 아직 안 열리는구나.
히버 나왔네.
아, 아, 이러면 미부치만 될걸. 까비.
그러게. 미부 갈걸. 어, 어차피 나 우리 또 있잖아, 미스를.
내 특기는
이거 뭐로 빼냐고.
응.
<laughs> 뭐로 빼야 할지 모르겠어.
뭐로 빼지? 어, 여기도 미스릴 나오면 진짜 레전드다. 나 진짜 미스릴로 둔갑 할 거야.
에이.
때문에, 아유, 밥 나왔네.
알겠지?
더 좋지. 이거 치는 거 맞나, 이거? <laughs> 아닌 것 같은데.
아, 아닌 것 같은데.
상당히 있을 것 같은데, 빼봐.
아, 해봐?
지금 어딘가 이거 잠복했어.
도박 걸어, 이거?
아, 무조건 뛰어온다니까?
슬슬 길이
에이!
응? 이 양반이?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이 양반이 미쳤나? 이거 저 어그로 풀리잖아 한번.
그래서 여기서 끄는 거죠, 어그로를.
끝이다.
좀 밟고. 온다! <laughs>
잡아주마.
빨리 녹여 빨리 빨리.
아니, 안 와?
이거 안 와? 이거 안 와? 안 오면 우리 일 등 한다. 히드라 뽑는다.
어어어어어 어,
어? 야야 거기서 죽으면?
빨리 빨리 먹고, 빨리 먹고.
아 도망가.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얘네 내가 잡아? 어, 볼까?
아 잠깐만 잠깐만 나 히드라만 만들고.
십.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히드라 만들자. 오케이. 확실하게 이겨요.
울부짖어라 히드라.
히드라. 아유, 앉아있겠다.
잠깐 눈 좀 감아.
와 이거지.
어이, 친구들.
야, 구, 구상 하나 먹어. 구상 구상 구상. 야 왼쪽에도 온다 이거 양각임.
어, 오케이.
푸시풀 푸시풀 차라리.
<laughs> 여기 갔으면 좋겠다. 느낌이 딱.
아 근데 얘네 걔네구나.
오, 시티, 시티 킬러 가네. 시티 킬러 가네.
버니스야 어. 차라 켜.
물을 쓱 빨고. 어? 잠깐. 저거, 아, 닭, 닭핑이겠지?
어 닭이야 닭. 닭 위치야. 아 그냥 빨리 닦아버리는 게 맞았나? <laughs>
<laughs> 여기 클도 있는데, 무서울 게 뭐가 있어.
갈까? 갈까?
아, 근데 얘네들 공빼기가 좀 싫긴 해.
집중.
공 안 빼고 잡을 수 있나?
그러니까 나 나 궁 안 안 써보려고.
어디에도 닿지 않았다.
어? 그렇게 스킬을 빼?
아니,
나가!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잠시만.
어, 나 공 피했어. 뭐야?
잘했어. 그냥 궁을 써버렸네 그냥.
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뭐야? 어, 나,
얘 포스코어다. 안녕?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유, 아파라. 아이고, 아파라. 아이고, 못 먹어. 망, 아, 부담 갖지 마.
자 정비하세요.
네.
예, 더 큰 녀석들이 온다.
또 그들이 온다.
큰 거 온다 큰 거. 재키템이 만만치가 않아 <laughs> 지금.
나 피읍해야겠어요.
너무 별로고.
숨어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어? 그냥 나 전직할까? 전직해야지?
<laughs> 뭐로, 뭐로, 뭐로 하게.
신은 믿지 않아.
바로 에이디 일리다이린으로.
뭐, 어. <laughs> 어, 이거 개무서워, 뭐야, 이거? 어,
아 근데 이러면 치감이 사라지긴 하는데.
키버까지?
아 몰라.
에, 야, 우리 그 위클이잖아.
멋대로 사투리 쓰지 마.
어?
어 어차피 위클이구나.
시간 뭐가 필요하냐? 어, 이게 됨, 이건?
그러네.
아니, 조심해.
그럴 수 있. 어 오케이 일단 여기까지는 없어.
좋아 보이는
야, 이마 이 왼쪽이지?
씨씨 눌러 씨씨 씨씨 눌러.
어, 오케이. 너가 위험해.
어 나 이제 궁 돌았어.
아, 여기 있네.
얘 얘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내 특기는 아니란다.
어?
오 거기 있겠다고?
위치가 좀
그러면 우리가 너무 유리한데?
아래 나가든가.
나가든가.
뻥.
아 폭탄 있네. 바로 지워줘.
위로 오지 않을까? 위로 뭐 씨씨 보이겠구나.
음
뭐하냐, 얘네 저기 있어?
그러니까.
저기까지 갔네. 와.
뭐야 어디가?
저-
이러면
여기서 대기 타볼까, 여기서? 이제 위로 오면은,
아, 여기 여기 어차피 카메라 있으니까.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여기 어차피 카메라 있으니까 아래로든 위로든 똑같을 거 아니야. 아, 저 아침 씨씨구나, 근데. 에라이.
야, 어차피 저거야.
익숙한 냄새.
위클 버프 안 빠져 얘들아.
음, 안 빠져.
그냥 들어와.
어, 뭘. 그냥 끝내자, 게임. 뭘 굳이.
음, 깔끔하게 하자. 아유, 우리 들켰다 이거. 얘들도 켜놨네.
득? <laughs> 안 돼. 아프죠?
음.
<laughs> 득?
와, 피다는 거야, 피다는 거 봐. 세 칸 남았어.
아! 까비.
약간 아, 그래도 쟤 템이 좀 지리기는 변검 헤르메스.
와, 뭐야? 쟤네가 이렇게 먹은 거 아니야?
간장까지 있어, 간장. 어? 간장 치킨까지 있어.
이거 간장과 막이야. 뭐야? 스태미를 왜 저래? 좀,
그러니까. 아예?
잠시 후
왜 아,
어디로 쏴? 제키 맞죠,
마지막 금지
어?
제키.
구역이 지정됩니다.
빗나갔어. 미친.
그러니까.
보안 콘솔 주변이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왜 빗나갔니? 어? 그걸 밟아버리면? 위클 데미지가
윙클 데미지가
사냥을 시작하지.
따가워요.
다가와요. 따끔해요.
어, 너 뭐하냐? 넌 내가 대신 맞았고? 이거 킬?
수성까지 매기고. 피입 안 되죠? 네, 절대 안 되죠.
나 에이디리다야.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
어! 그냥 가라.
도망쳐.
<laughs> 그냥 야비하게. 존나 야비하게.
오케이, 셉셉이 해.
어, 이기나? 그 불리하던 그 매치? 불리하던, 불리하다던 그 매치?
어, 잠만! 야야야.
어, 찌르기?
미안해, 미안해.
어, 당하나?
어?
좋아 보이는.
아,
겁나 세네, 진짜.
들어오든가.
트럭이긴 하다.
아이씨.
잠시 책을 닫겠어요.
아, 아, 너무 아파.
야야야, 실명, 실명. 오케이, 이겼다.
컷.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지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야, 카운터긴 하구나.
야, 왜 이렇게 아프지?
아니, 개,
<laughs> 잠시만.
누군가가 연속 처치.
위클에 개바르고 있었는데, 져버리네.
그니까.
그래, 뭐.